안녕하세요, 트래블월드. 오늘은 중국에서 삼성의 갤럭시 에스 텐이 개봉되어 당황하는 모습이라는 주제로 얘기해 보겠습니다. 삼성은 최근 새로운 제품인 갤럭시 에스 텐을 내놓았는데요. 갤럭시 에잇과 나인의 판매 부진으로 의기소침했던 삼성전자가 이번에는 예상을 뛰어넘는 폭발적 관심에 힘입어 중국에까지 큰 판매 신장이 이루어질 걸로 보입니다. 업계에서는 올해에만 약 사천만 대 이상의 출하량을 기대하고 있고, 이는 에스 세븐 이후 최대치로 예상됩니다. 특히 작년에 영 퍼센트대의 점유율을 보이며 부진했던 중국 시장에서 이번에는 큰 인기를 끄며 증가할 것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전문 유명 트위터 매체인 아이스 유니버스에 따르면 중국에서 두 시간 동안 예약된 갤럭시 에스 텐 판매량이 전작 갤럭시 에스 나인의 파-, 이틀간 판매량과 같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중국 현지 매체들도 갤럭시 에스 텐이 지난번보다 훨씬 인기가 높다고 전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원인은 디스플레이의 초음파 지문과 후면 트리플 카메라, 쌍방향 무선 충전 등 아이폰 모델과의 사양 차별화 등 기존보다 혁신화된 기술 때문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갤럭시 에스 텐의 선전은 삼성이나 애플에 비해 가격력, 가격 경쟁력 측면에서 확실한 우위를 보여왔던 화웨이나 샤오미 등 중국 기업들을 당황케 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논란이 된 화웨이의 오지 통신망 설치가 보안 우려로 각국에서 큐대를 받고 있는 상황과 함께 화웨이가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폴더블폰은 높은 가격과 불확실한 기술로 불안한 전망을 받고 있는 등 중국 입장에서는 이러한 삼성의 활약을 걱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지나치게 높은 가격으로 책정된 폴더블폰으로 인해 이, 삼 세대가 나와 가격이 안정화될 때까지 기존의 버전을 그대로 쓰겠다는 구매층의 움직임이 보여 앞으로 폴더블폰이라는 새로운 시장에서 삼성과 경쟁해야 하는 화웨이는 상당한 수요를 이번 갤럭시 에스 텐에 빼앗겼다는 불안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중국은 무-, 미국과의 무역전쟁으로 인해 여러 제재를 받고 있는 상황에서 삼성이 파이브지 통신 장비 시장에서 반사이익을 받을 수 있어 올해 안에 삼성을 따라잡고 스마트폰 세계 일 위로 도약하겠다는 중국의 야욕은 일단은 브레이크가 걸릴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중국이 미, 미중 무역전쟁 때 실시했던 애플 불매운동처럼 삼성한테도 비슷한 일을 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공산, 공산당이라는 정치체제 특성상 중국은 마음만 먹으면 쉽게 불매운동을 실시할 수 있어 자칫 최근에 불고 있는 미세먼지 등으로 제이의 사드사태를 만들, 만들 수도 있다는 우려가 돌고 있습니다. 트래블월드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